믿음으로 질병을 치유하라. TL 오스본 지음. 김유태 목사 옮김. 지은이 TL 오스본. TL 오스본과 아내인 데이지 오스본은 오십 년 이상 전 세계에 걸친 사역들을 함께 해왔다. 데이지 박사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 땅의 사역을 마감했으나 오스본 선교회의 세계적인 사역은 TL 오스본과 그의 딸 라도나 박사에 의해 이어지고 있다. TL 오스본 목사의 신유사역에 관한 국내 연구서로는 원광기 편저 목회와 신유사역 쿰란 출판사이 있다. 옮긴이 김유태, 미국 뉴저지 세동산 장로교회의 담임목사로 연세대, 아세아연합신학대학원, 장신대 신대원, 프린스톤 신학대학원에서 수학하였으며 드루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다. 주요 저서로는 자녀들이 형통케 되는 기도서가 있으며 번역서로는 상한 마음을 치유하는 기도, 당신의 기도에 영적 권위가 있습니까? 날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등 이십여 권이 있다. 들어가는 말. 우리 선교회가 칠십여 개국을 순회하면서 가진 신유 집회를 통해 기적적으로 병을 치유받은 사람들 중에는 극히 일부분만이 개별적인 기도를 통해 신유를 체험했습니다. 신유를 체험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승강장에서 제시한 그 말씀을 듣고 자신의 믿음으로 치유되었습니다. 아니면 본서를 읽다가 신유를 체험한 사람들도 상당수가 됩니다. 내가 이 책을 처음 출판했을 당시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 신유를 체험하리라고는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첫 판이 나온 이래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간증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다가 기적적으로 병을 치유받은 사람들이 기쁨에 들떠서 보내온 편지들이 우리 사무실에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본서를 꼼꼼히 읽고 본서에 제시된 내용을 충실히 따른 사람들은 치유에 관한 설교를 가끔 들은 사람들보다 더 폭넓고 깊은 신앙이 형성됨으로 인하여 치유가 급속히 이루어지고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을 목격합니다. 우리 신유복음 전도집회에 참석했으나 치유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도 이 책을 읽고 나중에 신유의 축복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복음은 모든 믿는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신자가 하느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은 항상 능력을 발휘합니다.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은 그대로 실현되는 능력을 자체적으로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이 절. 본서에는 치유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 책을 계속 개정한 이유는 직접 만나서 신유 사역을 베풀 수 없는 분들과도 책을 통해 접촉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적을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병으로 고통당하는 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미 본서를 통해 용기와 희망과 신유를 경험했습니다. 이 책에 제시된 성경의 진리를 깊이 묵상하는 분들은 신유에 합당한 믿음을 형성하게 되리라 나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행하기만 하면 기적적인 치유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일부러 멋진 문체를 구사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는 단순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진실하고 겸손한 자들이 주로 신유의 축복을 받기에 우리는 장황한 미사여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간단한 기독교의 진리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역사해 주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나는 특히 에프 에프 보스워스와 이 더블유 케년에게 배운 바가 많습니다. 본서에는 그들의 글 중의 일부를 허가를 받아 게재했습니다. 내 아내인 데이지 오스본 박사도 이 책의 저술에 한몫했음을 밝힙니다. 그녀는 본서의 편집, 수정, 그리고 개정 작업에 관련했습니다. 그녀의 노고에 심심한 감사를 표하는 바입니다. 이 책을 읽는 모든 독자들이 이 책에 제시된 진리를 읽고 영육간에 많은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TL 오스본 박사. 제일 장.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이들을 치유하실 것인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이 단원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하는 데 있습니다. 인류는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은 그 병을 치유해 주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치유해 주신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항상 의심의 안개 속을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에 의심이 가득 차 있는 한 온전한 믿음은 절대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믿음 없이 의심만 가득하다면 치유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몸이 아픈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병을 치유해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온전히 확신하면 그때부터 기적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질병에 관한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아는 것은 모든 믿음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시다. 나는 내 병이 치유되리라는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라고 어떤 환자가 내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실 줄로 믿나요? 물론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겠지요. 라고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라고 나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하지 않나요? 단순한 믿음을 가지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자 그 자매는 얼마 안 되어 질병으로부터 놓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저가 무릇 허하신 대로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빙자하여 무릇 허하신 그 선한 말씀이 하나도 이루지 않음이 없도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육 절. 여호와여, 주의 말씀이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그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예레미야 일 장 십이 절. 내 말을 지켜의 원어는 살펴본다, 보살핀다, 보호한다, 뒤에서 밀어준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일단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배후에서 능력으로 밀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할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에프에프 보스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라. 만약에 뭔가 의심이 간다면 당신의 의심 자체를 의심하라. 당신의 그 의심이 의심스럽기 때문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의 의심을 믿을 수 있는가? 당신 자신의 의심은 백 퍼센트 신뢰할 만한가? 그러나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도 절대로 의심하지 말라. 디엘 무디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만한 무슨 합당한 근거라도 있나요? 하나님이 그분의 약속 중에 이행하지 않은 게 있나요? 내가 알기로는 하나님의 약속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사단, 마귀, 악한 영, 귀신들은 거짓말쟁이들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을 읽어보세요. 그 악한 영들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을 비방해 왔는지. 그들의 주장은 시종일관 동일합니다. 즉 하나님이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실상은 사단이 진짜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삼백만 명이 치유하심을 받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자신이 치유하시는 분임을 명백히 밝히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약 삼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 장정이 육십만가량이라는 표현으로부터 유추한 숫자임 옮기니. 그리고 이 말씀을 그대로 믿은 사람들은 모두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 지파 중에 약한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시편 백오 편 삼십칠 절. 삼백만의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까? 병약한 자나 쇠약한 자나 연약한 자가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율법 아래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강건함을 누렸다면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씻겨지고 엄청난 은혜를 체험한 기독교인들은 얼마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명확한 진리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을 치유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신학이 치유를 가로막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는 신자가 건강한 삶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병을 고쳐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당신만 예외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혹시 나를 고쳐주실지 모른다고 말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누구든지 고쳐주시며 당신도 고쳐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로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오늘날같이 의학이 발달한 현대에도 질병은 날로 증가합니다.
더 큰 비극은 고질병을 앓고 있는 기독교인의 숫자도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설교자들 중에는 아픈 자들이 불쌍하다고 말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질병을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적으로 훈련시키시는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환자가 질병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질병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인이 반드시 병에 걸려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를 지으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치기에 도리어 더 좋은 결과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죄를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반드시 죄를 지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신자는 병에 걸릴 필요가 없고 병에 걸려도 낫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믿는 자들 중에 환자가 왜 그렇게 많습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삼백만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 믿은 사람은 모두 건강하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믿음을 가졌던 삼백만의 사람들, 병을 치유받은 사람들에게는 다른 비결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들은 단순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뿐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오늘날 신자들을 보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을 봅니다. 믿기는 믿어도 건성으로 믿지 진심으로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은 말씀은 모두 다 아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짜 그런가? 하고 약간은 의심하며 믿습니다. 마치 뱀의 간교한 질문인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에 하와가 속아 넘어간 것 같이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마가복음 칠 장 십삼 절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바꾸는 사람들을 크게 나무라셨습니다. 그런데도 현대인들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라는 현재 시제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여호와였음이니라의 과거 시제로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며 현재에도 항상 존재하는 자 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옛 언약의 백성들 중에서도 거의 삼백만가량이 단번에 치유함을 받았다면 은혜와 진리와 긍휼을 받은 새 언약의 백성인 우리들은 얼마나 더 많은 치유의 기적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이제 그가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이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시라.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이제 우리 신약시대의 기독교인들은 더 많은 치유를 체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이 장 모든 사람을 치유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질병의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을 지금도 치유해 주시나요? 오늘날 병 낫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당면하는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기 원하는가? 라는 의심 어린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몇몇 사람을 기적적으로 고쳐주신다는 것은 모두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현대 신학에는 오류가 하나 있습니다. 현대 신학은 하나님의 치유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작정하지 않은 축복을 받겠다고 호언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그것을 기초로 행동에 옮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자. 누군가의 사상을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전기를 읽어보면 되듯이 하나님의 뜻, will을 알고 싶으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보면 됩니다. 남편과 사별한 부인이 여러분에게 혹시 남편이 나에게 뭔가 유산을 좀 남긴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혹시 유언을 남기지 않으셨나요? 라고 반문할 것입니다. 신약, New Testament에서 약, Testament이라는 것은 언약을 뜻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을 담은 책입니다. 성경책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구속의 축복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신약은 하나님의 새 언약이자 온전한 약속입니다. 신약의 언약자는 예수님입니다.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중보자로 계십니다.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그 예수님은 대언자이시기도 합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 변호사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예수님은 세상의 어떤 부정직한 변호사처럼 우리를 속이거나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두 기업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사복음서를 읽어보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에 관하여 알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표면화된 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언행 심사는 하나님의 뜻이 확실한 표명이요 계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몸소 실천하신 분입니다.
믿음을 파괴하는 말들. 예수님께서 각색 병든 자들에게 안수하시고 그들의 모든 병을 고치셨을 때 예수님은 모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히브리서 십 장 칠 절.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에 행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을 직접적으로 인류에게 나타내 보인 것입니다. 에프에프 보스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성공회 학자들보다 더 보수적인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그러나 병을 치유하는 사역에 관해 삼 년 동안 성서적이고 역사적인 탐구를 한 성공회 연구팀은 다음과 같은 보고서를 제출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직접적으로 계시하는 것이었다. 이제 교회는 더 이상 만약에 내 병을 치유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으로 시작하는 믿음을 파괴하는 기도를 드려서는 안 된다. 보스워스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복음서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몸과 마음과 영혼의 온전한 치유이다. 주님께 오는 모든 자는 그러한 치유를 받을 것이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다음과 같은 의심의 말을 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치유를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에 나타난 것뿐이지 나를 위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면 안 된다는 말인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질병의 치유를 구하며 온 사람 중에 만약에 내 병을 치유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이라는 말로 접근한 사람은 오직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는 나병 환자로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온전한 확신이 없었던 자입니다.